우와. 다녀오겠습니다. 네, 만주 하나만 주세요. 싱글토리 하나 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짠. 아니, 오늘 아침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좀 이거 먹으면서 용산거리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합시다. 맛있다. 지난번에 그래픽카드 중고로 샀을 때도 여기 와서 한번 수리 맡겼었는데 여기는 올 때마다 길을 모르겠더라고. 뭐 미로 같아 약간. 아무튼 여기에서 좀 떨어져 있다라고 하니까 MSI 한번 건물 가가지고 좀 수리 맡겨보러 가도록 합시다. Let's go. So Dragon City 용산 도시. 일단은 제가 지난번에 수리기사도 불러봤고 이것저것 테스트해봐서 메인보드가 문제일 거라고 일단은 예측은 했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면 진짜 복잡해지거든요. 컴퓨터 부품도 바꾸고 그냥 새컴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메인보드가 고장이어서 차라리 좋겠네요. 다른 부품 집에 안 가져왔거든요. 제발. 와, 근데 진짜 외관이 낡긴 낡았다. 와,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열었다. 전부 다 폐업했네. 옛날에는 여기가 이제 그 용산 전자상가라고 해가지고 나름 최신의 메카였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약간 인터넷상에서 SNS상에서 좀 문제가 많이 퍼지고 나서 다들 폐업하고 좀 이제 남을 건물들만 좀 남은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주변이라고 하는데 한번 MSI 서비스센터 좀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여기에요. CS 이노베이션. 일단 들어가 볼게요. 옆에 있네. 트루 게이밍 MSI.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참 아쉽네. 일단은 부품, 교체 부품 당연히 없다고 하고요. 지금 수리를 맡기려고 했는데 최소 2주 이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2주 동안 방송을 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추천해 준 게, 제 컴퓨터를 잘 몰랐어요. 그 메인보드 뒤쪽에 이제 숫자 붙는 거, 뭐 460, 뭐 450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인텔이랑 AMD 쪽, 그거 좀 구별하는 거였고요. 뭐 이번에 추천해 준 게 H510M 모델을 사거나 아니면 B560M 모델을 중고로 하나 구해보라고 하는데, 2주 동안 방송을 쉴 수는 없으니까 좀 동네로 돌아가가지고 일단은 컴퓨터 부품을 조금 중고로 아니면 신품으로 좀 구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물건도 구하고 램카드도 바꿔야 돼가지고 일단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당장은 방송을 못 켤 것 같고요. 일단 좀 돌아가 봅시다. 여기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아깝다. 원래 집 가려고 했었는데요, 여기 용산 온 김에 그래도 뭐 매물 하나 있을 것 같아서 중고나라에 좀 검색을 해봤는데 B460M 모델이 지금 좀 나쁘지 않은 가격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바로 여기 근처여가지고 한번 가가지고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동네에서 지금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구해서 가야 돼요. 당장 컴퓨터 쓰려면 일단 뭐 메인보드가 있어야 되니까. 아무튼 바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다시 알아봤는데 460이 아니라 450이래요. 집에 갑시다. 에휴. 아우, 메인보드야 진짜 4년 동안 멀쩡했잖아. 갑자기 왜 고장난 거야 너. 아, 고사이 게임도 안 돌려주고 제때제때 잘 절전도 했는데 어쩌겠냐. 못 고친다는데. 다음엔 꼭 더 좋은 메인보드로 태어나길 바랄게. 고생했다. 어쩔 수 없죠 뭐. 다음 메인보드 하나 구해야죠. 자, 아무튼 다른 지역 넘어와서 네, 아수스 프라임 B460M 좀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아, 집 주변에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역전 좀 몇 개 넘어와가지고 좀 구매를 했습니다. 아까 뭐 제품 뜯어보니까 신품은 당연히 아니고요, 보증기간도 지났습니다. 근데 얼마 안 쓰신 것 같아요. 보니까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바로 집에 가서 좀 장착해가지고 사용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간신히 구했다 어떻게든. 아이고, 자 일단 가져왔고요. 제가 컴퓨터 조립 분해해보는 게 처음이라 되게 깨끗하게 쓰셨어요. 박스도 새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큰일 났네. 잠깐만, 나 이거 조립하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대충 한번 해보자. 아, 이거 나사는 내가 있어서 다행이다. 보니까 나사를 안 주셨네. 우와, 셀러론. 와, 언제적 셀러론이에요? 아, 오케이. 이거 어떻게 맞추면 되는지 알겠다. 만약에 고장이 나더라도요, 하나 배워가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죠. 이거 일단 나사부터 좀 조립해야겠다. 아우, 나사 어딨냐. 아이고. 아니 잠깐만, 나 이거 팬 방향을 잘못 단 것 같은데. 아니 기다려봐요. 이게 맞나? 이쪽 방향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이씨, 설치 잘못했어. 오케이, 이제 조립하자. 컴퓨터 자체 기판에 들어있는 그 코드 위치가 달라가지고 낄 건 다 낀 거. 아, 그래픽카드. 안 보여. 아, 아파. 아이고, 꽂았다. 일단은 한번. 아, 뭘 안 꽂았나? 왜 안 되지? 코로. 자, 일단 조립 끝. 재부팅 한번 해봅시다. 자, 마지막 테스트 들어갑시다. 제발 켜져라, 켜져라.
2시간 후.
이거 왜 안 켜지냐? 잘 돌아가는데 소음도 없이. 아, 지금 뭐 업데이트 중인가? 아, 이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컴퓨터 접촉 불량인가? 자, 일단 중요한 거는요, 지난번에도 이렇게 꺼진 다음에 완전히 종료가 안 됐었거든요? 이제 된다! 꺼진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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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켜. 이제 부팅만, 두 번째 부팅만 잘 되면 돼. 부팅 속도가 빠르진 않은데 켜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근데 컴퓨터는 잘 굴러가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네. 지금 계속 약간 안전 모드로 켜지는 것 같거든요? 일단 저거 좀 해결 좀 해봐야겠는데? 기다려봐. 일단 해결 좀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일단 컴퓨터는 켜졌고요. 자, 그럼 이제 세팅값을 좀 만질게요. 일단은 한국어로 바꾸고, 이건 몇 번 만져봤어요. 고급 모드로 가서, 다른 거 다 냅두고, DDR 2133으로 일단 병렬해주고, 그리고 CSM 활성화 이거 해야 돼요. 제 거 UEFI가 안 되더라고요. 일단 이걸로 바꾸고 하면 아마 켜질 거예요. 이렇게 하고 한번 재시작 해볼게요. 잘 켜져야 될 텐데. 바로 부팅 들어갔다. 오케이, 일단 부팅 들어갔어요. 자, 일단 부팅 들어갔어. 오케이, 윈도우까지 떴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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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Q로 끝내자. 아, 진짜 4일 걸렸어요. 오케이, 자, 긍정적인 신호예요. 제대로 부팅 들어갔을 때 오른쪽 화면 이렇게 커지면 오케이. 자, 윈도우 켜졌어. 드디어. 아, 됐다. 부팅 빨라, 부팅 빨라, 부팅 빨라. 자, 일단 부팅은 됐어요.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근데 컴퓨터 종료했을 때 이게 윈도우는 꺼지는데 꺼졌을 때 파워가 계속 그래픽카드랑 들어와가지고 그게 문제였거든요. 자, 시스템 종료 눌렀을 때 이거 파워가 꺼져야 돼요. 자, 일단 종료 중이고요. 종료됐어요. 자, 그럼 이제 이 파워가 5초 안에 꺼져야 돼요. 5, 4, 3, 오케이! 초박 셀프 컴퓨터 수리 완료했습니다! Yes! 드디어! 4일 동안 밤낮으로 방송하면서 컴퓨터 수리한 보람이 있네요. 진짜 출장 수리 부르고, 저희 컴퓨터 수리 좀 맡겼을 때 컴퓨터 더 고장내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나 싶었는데, 아, 오늘 진짜 갑자기 컴퓨터 켰는데 안 켜져가지고, 아, 방송 어떡하지 싶었거든. 진짜. 아니, 제 본사 갔다 왔을 때도 2주 수리된다고 할 때 나 진짜 어떻게 되나 싶었어. 이거 혼자 고치다 또 고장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자, 아무튼 드디어 내 4일간의 수리 도전 끝에 드디어 컴퓨터 수리를 완료했고요. 근데 아마 다음 영상부터 좀 정상적으로 방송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 내 힘을 고쳤다.